쭉 당겨봐, 쭉 감아봐. 거기서 어, 그렇지, 쭉 와봐.
오토바이 타느라 손에 힘이 안 들어가서 포크로 밥을 먹는 우리 영준이. 친구란 곁에 두고 오래 사귄 벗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제게는 삼십 년 가까이 사귄, 오래 두고 사귄 벗 두 명이 있습니다. 단순한 금전적인 관계를 넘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무엇을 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사람, 무엇을 부탁받아도 그냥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 남자들은 불알 친구라 하고 여자들은 소꿉친구라 하더군요. 이번 제 생일 때 제가 셋이 같이 제주도 가서 바이크를 타고 싶다고 하니 그 친구들이 흔쾌히 들어주어서 이박 삼일 동안 제주도에 가서 바이크 타고 온 우정여행 이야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비상구를 막으면 어떡해. 야, 일로 사람 너 대피시켜야 되는데.
기다려. 내가 힘으로 여기 다 뜯어줄게.
어.
야, 진짜 이거 못 나갈 것 같은데 이게?
야, 못 나가.
비상시에 나갈 수 있어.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야, 우리가 이제 빌려 탈 바이크들이 여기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어, 알십팔 같은 경우는 백 주년이고요. 그리고 지에스들 뭐 팔백에서부터 천삼백 지에스 뭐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의사항들 이제 이렇게 안내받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탈 바이크는 요 지에스 천삼백 타, 혹시 그, 아, 리어 박스는 안 달려 있구나. 아, 지에스 천삼백 트로피 모델이네요. 트레-, 트로피 모델이라서 뭐 가드 같은 건 일단 안 달려 있어서 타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알십팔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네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제 스탠드를 세웠잖아. 그리고 얘는 스탠드 세우고 내리면 바이크가 이게 약간 이렇게 흔들려. 그 거-, 경사, 내리막 경사진 데만 주차를 안 하면 돼. 그래서 그런 거는 내가 자리는 알아서 잡아줄 테니까 일단 세우고 전원 누르고 스탠드를 발로 당겨. 그리고 클러치를 잡고 N인 거 확인하고 N단 기아 N 들어왔지? 밑으로 누르면 시동 걸려. 이렇게 좌우로. 그러니까 그, 그것만 하고, 그리고 얘는 발이 되게 잘 닿아. 그래서 뒤로 가기 이런 거는 되게 편해. 근데 저속에서 이렇게 저속에서 갈 때가 조금 빡세.
밟으면 가, 일 단. 그리고 얘는 뒷브레이크 안 써도 돼. 얘는 뒷브레이크 안 쓰고 앞브레이크만 잡아도 앞뒤가 다 연동이 돼.
아, 그래?
어, 연동 브레이크라서 비엠더블유는 다 연동이야.
아.
어, 그래서 앞브레이크를 쓰되 콱 잡지 말고, 콱 잡으면 이런 데서 이렇게 콱 잡히면 이거 오토바이가 넘어져. 그 급하게 세워야 될 것 같아 핸들을 무조건 정렬하고 하고, 그리고 항상 브레이크 레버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누르면서 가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 저속에서 갈 때 어차피 다리가 땅에 닿잖아. 이렇게 이렇게 개걸음 해도 돼. 이렇게 천천히 클러치 이렇게 개걸음, 어, 반클러치 잡으면서 이렇게 개걸음 이렇게 가도 돼. 이렇게 내가 한 바퀴 돌아볼게. 그래서 여기서 개걸 이렇게 보고 개걸음 이렇게 가도 돼. 이렇게. 그러니까 에이비에스랑 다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개걸음으로 이렇게 천천히 좌우로 이렇게 낮으니까 겁, 겁 안 먹어도 돼. 그리고 얘는 자연스럽게 코너 들어가면 이런 저속 코너에서 핸들이 이렇게 꺾여. 그래서 바이크를 일자로 세우고 핸들 타각으로만 이렇게 유턴해도 이렇게 유턴해도 충분히 가. 어, 생각보다 몸이 앞으로 쏠린다. 쏠리니까 그런 거에만 겁먹지 않으면 돼. 이 새끼 완전히 얼굴이 짱구 됐는데 지금. 야 봐봐. <laughs> 얼굴 짱구야 지금.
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뭐 전원은, 전원은 상관없어. 전원은 상관없고, 전원, 어, 이거 눌러야지, 이거, 이거.
근데 지금은? 아, 그거야?
어, 그리고
더, 더 나온다.
일 단이잖아. 일 단에서 그냥 반, 반 살짝, 백이십오랑 똑같아. 살짝 올리면 이 단 들어가. 얘는 기, 기, 잘 들어가네. 그리고 시동 끄고. 그리고 항상 스탠드. 오케이? 한 바퀴 돌아봐. 이렇게 개걸음으로. 천천히 해봐. 괜찮아. 음. 위에, 위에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고, 위에, 그렇지. 그렇지. 기, 기어 넣어야지, 기어, 기어. 기어 넣어. 어. 천천히. 반클러치 한번 천천히 가면 돼. 그렇지. 개걸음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여야 돼. 몸을 앞으로 숙여야 네가, 그렇지. 개걸음은 따라가지. 그렇지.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어, 뒤로, 뒤로 가면 안 돼. 그렇지. 자, 주, 주, 천천히, 천천히 가보면서, 그렇지. 어. 이렇게 쭉 가봐. 가보면서 가야 돼. 가보면서 천천히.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가면 돼. 자, 신호 뚫려서 기어 미리 넣어놓고선 반클러치로 천천히. 그렇지, 반클러치로 천천히. 허둥지둥 안 해도 돼. 편하게, 편하게. 내, 나랑 지그지그로 쓰는 거야. 나랑 지그지그로. 그렇지, 나랑 지그지그로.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넌 지금 노홍철이다. 넌 노홍철이야. 어, 잘할 수 있어. 그래, 그래. 어, 좋아. 십오 킬로미터 단위로 그냥 기어 넣어. 그래서 지금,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브레이크 이렇게 스로틀 놓고 브레이크 살짝 터치하는 그런 느낌도 좀 한 번씩 보고. 자, 팔백 미터에서 좌회전 할 거야. 자, 언덕이니까 힘이 없겠지. 그러니까 이 단으로 올라가는 게 좋겠지. 이 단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면 삼 단. 그렇지, 쭉 당겨봐. 쭉 감아봐. 거기서, 어, 그렇지. 쭉 와봐. 쭉 감으면서 와봐. 그렇지. 쭉 올라오는 거야. 힘 딸릴 것 같으면 미리 기어 한 단 내리고. 그렇지. 이런데 올라가면서 앞에 차가 있다 생각하고 브레이크 한번 쓱 이렇게 가, 잡는 연습을 해봐. 그렇지. 좋아. 잘했어. 아, 됐, 됐네. 이제 시내주행 문제 없겠다. 자, 오백 미터 가면 좌회전 할 거야. 오백 미터에서 좌회전. 길이 우측으로 살짝 휜다. 기, 영준이 땡겨서 와. 땡겨서 와. 쭉 감아봐. 어, 바짝 안 따라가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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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이번 이백 미터에서 좌회전 할 거야. 자, 일 차로로 가자. 일 차로 비었다. 천천히 우리끼리 가자. 그래. 그 차선 변경 내가 얘기하면 태섭이 네가 D차로로 막아줘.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하지 마. 자, 여기 같은 경우 크게 도는 코너잖아. 저 빨간 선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일 단으로 통과, 일 단으로 계속 통과하는 거야. 오케이?
일 차선으로 오라. 일 차선으로 영준아. 이 차선 빠지면 안 돼.
어, 아니, 야, 대답 안 하냐?
돌다가 이 차선으로 빠지면 안 된다고. 알았어.
어, 오케이, 좋아. 눈, 눈에 힘 바짝 주고, 눈에 힘 바짝 주고, 이 새끼야.
빠지면 안 돼.
아니야, 여럿이 사는 거야. 그래야. <laughs> 한 명씩 얘기할게. 야, 그리고 내가, 내가 대부분의 오더를 해줄 테니까, 태섭이는 일단 영준이 그, 익숙해질 때까지는, 어, 일단 아가리, 아가리 셔트, 셔트. 싸, 싸물어, 그냥. 일단 첫 번째 오늘의 과제는 지금 애월 해안도로까지 갈 건데, 거기 십이 킬로미터 남아서 십이 킬로미터까지 무사히 가는 거야. 여기서 깔면 패도 사야 돼. 좆되는 거야. 이게 우리 룰이다.
어, 그냥 긴장한다는 건 좋은 거야. 어, 계속 긴장해. 긴장 풀지 마. 긴장 푸는 순간 맞대는 거니까 그거 내가 이따 가서 쪼여줄게.
한번 풀세요,
어, 내비에다가 너무, 내비에다 너무 정신, 정신 팔지 마.
아예 안 썼어.
어. 자, 가자. 차, 차 안 온다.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쭉 와. 나 따라서 쭉 와. 바다는 멀리 보고 나 따라서 쭉 와. 여기서 한눈 팔면 자전거 타는 사람들 칠 수도 있어. 저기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보행자 피해서 왼쪽으로 나오니까 쭉 따라간다. 이거 해안도로 타고 쭉 갈 거야. Holy, holy shit! Holy, holy! 자, 자, 사십, 사십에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사이 그런 삼 단, 삼 단 기어 놓고 천천히 갈 거야. 자, 해안도로 한번 느껴봐. 해안도로 한번 느껴봐. 해안도로, 홀리, 해안도로 한번 느껴봐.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자, 코너니까 살짝 감속해서, 감속해서, 우리 면허 딸 때 했지. S자 코스. 그렇지. 자, 반대쪽도. 어, 그렇지. S자 코스. 그렇지. 면허 따듯이. 아주 좋아. 자, 애월 해안도로까지 쭉 가는 거야. 자, 어차피 앞에 차들도 있어서 빨리 못 가. 빨리 가지도 않을 거야. 그러니까 저기 앞에도 바이크들 간다. 쭉 애월 해안도로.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네 시까지는 숙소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서 최대한 애월 해안도로 끝까지 한번 가보자. 어, 벌지. 어, 지금 한 시야. 아, 한 시간 반 더 탔는데. 혹시, 근데, 이 비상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자, 다음, 다음에 이런 데 나오면 여기서 쉴 거야. 자, 일단은 지금 감 잡았을 때 애월 해안도로를 한번 쭉 가보는 걸로. 어, 타는 꼬라지 보니까 천백 도로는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laughs> 거기서, 어, 그냥 마지막으로 대항차와 함께 그만 할 것 같아. 아, 그만, 내가. 음, 뭘 미안이야. 원래 그게 정상이야. 그거를 사고 안 나게 책임져 주는 게 이제 로드의 역할인 거야. 너의 페이스에, 전적으로 이번 투어는 너의 페이스에 맞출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는 대로 너의, 나를 너의 실력에 맞춰서 항상 달리고 있으니까 나를 기준으로 잡으면 돼. 자, 신호 뚫렸다. 자, 일단 놓고 천천히 출발.
근데 여기 이게 운전을 얼마큼 이상하게 하냐를 볼 거면 이 번호판을 보면 돼. 렌트카 애들은 경치 보냐, 여자랑 얘기하냐, 이런저런 걸 하면서 정신이 산만해. 그래갖고 되게 변수적인 운전을 많이 해. 많이 하니까 얘 지금 앞에 렌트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빨리 제끼는 게 좋지. 자, 추월 연습해보자. 어, 그렇지. 어, 어. 자, 땡기면서, 땡기면서 들어와야 돼. 땡기면서 들어와야 돼. 어, 그렇지. 깜빡이 켜고. 그렇지. 좋아. 자, 이제 여기서 유지할게. 저 코너 앞에 가는 차 거리만큼 내가 유지하면서 갈게. 어, 너는 나랑 같은 대열 유지하고. 어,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성공적이야. 어, 멋있다. 드론으로 저 사이에 지그재그로 날려보고 싶다. <laughs> 자, 신호 또 뚫렸어. 아, 어마어마하다. 근데 저게 엄청 크잖아. 저거 생각보다 엄청 빨리 도는 거 아니야? 저 속도가? 어, 저 진, 어, 저거 진짜 빨리 도는 거야. 자, 자연을 즐기라고, 자연을. 바람, 자, 커브, 커브, 완만한 커브야. 쫄지 마. 완만한 커브. 저, 저 새끼 또 저거 쫄았다. 저 곰- 곰뱅이처럼 타는 거 봐, 저거. 곰뱅이처럼 타는 거 봐. 야, 자전거 속도야, 자전거 속도. 쫄지 마. 야, 이거는 쫄면 더 이상해. 그래, 지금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가라고. 내가 지금 네가 충분히 돌 수 있는 속도로 가잖아. 자, 여기 살짝 급하니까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돌게. 야, 자전거로도 이거보단 빨리 갈 수 있어. 알잖아. 자전거로도 이거보다 빨리 간다고. 어? 야, 내가 얘기했지. 너는 자전거의 속도로 가고 있는데 언제든지 멈출 수 있는 브레이크를 가졌다고. 어? 와, 저 날개 핀 거 봐. 와, 미쳤다, 씨. 와, 개빠르다. 야, <laughs> 졸라 빨라. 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다. 날개 핀 거 봐. 와, 미쳤다, 씨.
애월 카페거리까지 이어지는 길이야, 이게. 저 끝에. 와, 진짜 멋있다. 또 이쪽 view로 또 보는 것도 되게 맛이야. 힐링 됩니까? 음, 그래. 이렇게 바이크 타면서 경치 보면서 힐링하고 스트레스 풀고 그런 거지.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빨리 가면 이 경치를 눈에 담을 수가 없어. 그 빨리 가는 거에 집중하느라고. 야, 예술이다, 예술. 예술이야, 예술. 와, 좋다.
자, 제주도면 꼭 와야 한다는 절대 명소, 바로 산방산 근처에 있는 짜잔! 남경미락입니다. 가, 어, 역대 대통령들이 항상 와서 맛을 보셨다는 남경미락. 여기 도미회는, 아니, 도미뿐만 아니라 이 여기서 낮술 먹으면 경치에 진짜 작살 나거든요. 이 층에서 먹고 술 먹다 바깥에 나와서 담배 한 대 피면서 딱 이, 딱 담배 한 대 펴주고 딱 먹으면 그냥 둘이 먹다 하나 두고도 그냥 끝납니다. 이게 그냥 끝납니다. 이걸 보면 이 수족관에 아니, 일용할 양식 그냥 미친 듯이 많아요. 끝났어. 다금바리에서부터 아, 장난 아니야. 어,
저거야 저거.
자, 이 녀석들 오늘 나의 뱃속으로 들어갈 녀석들.
자, 잡아드릴게.
좋습니다. 올라가자.
요거 요거 요거.
이 크기, 돌돔 크기, 얘 크기가 얼마나 냐면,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요거 요거 보면 아실 거예요.
한
에,
예.
거의 육십 나갈 것 같은데,
명아,
예.
육십.
와.
또 오늘
예, 한번 달아볼게요.
돌돔 잡습니다. 어마무시한 녀석.
삼 킬로그램 백이 나가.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 돌돔 한번 잡습니다.
예, 삼 킬로그램.
아니야?
젓가락질을 못하겠어.
<laughs> 어? 어, 왜, 왜, 왜 그런 거 갖고 다녀?
어우, 젓가락질 못하겠다.
<laughs> 미치겠네.
차라리 아줌마한테 장갑을 달라고 그래, 비닐 장갑.
야, 손으로 먹어 그냥.
그래.
젓가락질 못하겠다고.
<laughs>
어, 여기 이게 손이 힘이 안 들어가지고. 어.
야, 오른손은 클러치도 아닌데 왜 그래?
그 이제 순다고 이걸 너무 꽉 잡은 거지.
아저씨, 아저씨, 클러치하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맞아.
응. 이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자, 지금 고등학교 때 엑시브로 출퇴근, 아, 통학을 한, 어, 친구가, 어, 시티백을 타던 <laughs> 친구한테.
갑자기 시티백은 안, 시티백은 안 타봤어.
시티백 안 타봤어?
브이에프, 티엔, 티엔.
브이에프, 브이에프티엔 타던 친구한테 지금 옷, 바이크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저 해봐.
다 했어?
주접 싸봐.
다 했다고.
근데 그 보시면 제 친구들입니다. 여기 뉴페 자빠져 자다가 이제 기사로 나온 이 돼지 새끼. 우리 P, 피원, 피투, 피쓰리,
내가 이거 닦았다?
피포.
어.
돌돔 삼 킬로그램 잡았습니다. 돌돔 삼 킬로그램 잡으면, 어, 일단 숟가락 기준으로 <laughs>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그 옆에 <laughs> 이렇게 하나가 더 남습니다. 그 남경이라고 와서 돌돔 요렇게 두 접시 시키면 백만 원 나와요. 깔끔하죠?
그런 건 해본 적이 없어.
그치, 자동차도 스틱을 안 해봤어.
어떤 걸?
어? 아니, 해본 적이 없어. 옛날에 우리 차, 얘 카라반 타고 다닐 때도 보면
라떼는 나왔습니다. 라떼는.
가서 막 저기 가서 그 막고 뒤에서 빡빡거리다 말아 기다려.
라떼는.
그러면 와야 되잖아, 이렇게.
아, 그런 건 했지.
와야 되잖아.
그런 건 했지.
노지.